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삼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토요일 오후 빈 강의실에서 빈 의자를 바라보며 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화하고 호흡하면서 강의가 진행될 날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북한의 지도자 김일성은 누구인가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사실 남북이 분단이 되고 한반도 남쪽에는 대한민국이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졌고 북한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졌습니다마는 이 나라는 어떤 자유민주, 그야말로 어떤 하늘로부터 개인에게 주어진 자유가 보장되는 나라가 아닌 그야말로 조선시대 조선왕조가 완벽하게 부활된 그런 나라가 들어서 버렸습니다. 그 첫 번째 지도자라고 우리에게 알려진 김일성은 과연 누구인가? 사실 많은 학자들이 김일성이 누구인가를 추적하기 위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희한하게 김일성이라는 이름을 사용한 사람이 11명이 밝혀졌습니다. 그 중에 북한의 수령이 된 그 김일성과 활동연대가 겹치는 사람이 3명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 현재 학계에서는 이 3명이 서로 다른 3명이냐 아니면 북한이 주장하는 대로 그 모두가 다 북한 수령의 김일성이냐 하는 문제가 아직까지도 정리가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라든지 소련의 비밀문서에서 이런 것들이 밝혀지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김일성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많은 환상과 또 많은 신화들이 좀 떠돌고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을 추정하는 우리 남한 내 사람들이 그 사람의 항일 무장투쟁에 대해서 위대한 투쟁이니 뭐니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떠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북한 지도자인 김일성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사료나 객관적인 근거를 통해서 들여다보겠습니다. 북한 김일성은 본명이 김성주입니다. 그런데 김일성이라는 이제 가명을 사용을 했어요. 그 가명이 본명처럼 돼버렸는데 그 한자 표기가 가명의 한자 표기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날일자를 쓰는 그 김일성이 있고, 하나일자를 쓰는 김일성이 또 있고, 또 별성자를 쓰는 그런 김일성도 있고, 하여간 가명도 한자 표기가 네 개나 되고, 자기 본명인 김성주도 한자 표기가 세 개나 됩니다. 그야말로 좀 희한한 그 사람이죠. 어떻게 이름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사실 김일성이라는 그 이름은 진짜 모델이 두 사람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1887년 함경남도 북청 출신으로 일본 육사를 졸업을 하고 일본 육군 소위로 임관을 한 김경천, 혹은 김광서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김광서가 본명이고 김경천은 나중에 이 사람이 게릴라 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름을 바꿨는데 이 사람을 김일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김광서는 일본 육사를 졸업을 하고 그리고 탈영을 해서 지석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지청천 장군이라고 불리는 분하고 만주로 망명을 해서 만주에서 신흥무관학교에서 독립군을 양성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나중에 러시아에서 러시아 적군에 가담을 해서 싸웠고, 그리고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해서 그곳에서 사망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김일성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한 사람의 김일성의 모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1907년에 봉기를 한 의병투쟁 과정에서 실제 의병으로 활동했던 함경남도 단천 출신의 의병장인 김창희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김일성이라는 그런 가명으로 활동을 했고, 그래서 요 두 사람의 전설과 같은 항일투쟁 일화들이 모여서 김일성 신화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만주에서 독립운동계를 한다는 사람들은 너도 나도 김일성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됐고, 그렇게 김일성이라고 불리면 그래도 뭔가 지명도도 있고 그러니까 예우를 받았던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김성주의 그 부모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주는 1912년 4월 15일 평양의 만경대에서 출생을 했고요. 아버지는 김형직인데 이 사람은 평양 숭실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숭실학교는 그 서양 선교사들이 세운 미션 계통 학교입니다. 그래서 김형직은 기독교에 깊이 연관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브란스 의전에 입학을 했다가 졸업을 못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분은 민족주의 기질이 좀 있었는지 민족주의 집단에 가담해서 활동을 하다가 투옥한 경력도 있고, 그리고 만주로 건너가서 장백현 일대에서 가짜 세브란스 의대를 졸업한 의사 면허증을 갖다 놓고, 사실은 면허가 없는데 이제 가짜 의사 역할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일본군 정보에 의하면은 장백현 일대에서 가장 첫째 가는 부자가 김형직이었다, 이렇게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머니로 알려진 강반석은 서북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장로인 강도눅의 딸입니다. 따라서 이 김성주는 어렸을 때서부터 기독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김일성이가 만드는 주체사상이라는 걸 들여다보면 기독교의 프로토콜을 많이 가져다가 그 외양을 흉내낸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김일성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예수님 자리에 김일성의 아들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십계명을 유일사상 10대 원칙하고 비교해 보면은 상당히 유사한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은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잘못된 길을 감으로 인해서 아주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낸, 그 주체사상이라고 하는 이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김성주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 김형직을 따라서 만주로 가서 만주에서 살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 아들이 한글도 모르고 중국말만 배우고 그러니까 야, 이래서는 이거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평양으로 보내서 그 외할아버지 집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다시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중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때 돌아갈 때 이 어린 김성주가 천리길을 걸어서 갔다 그래가지고 요즘에도 북한에서는 배움의 천리길이라고 하는 그 길을 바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평양에서부터 쭉 걸어서 아버지가 있는 곳까지 갔다. 그래서 배움의 천리길을 행군을 하는 이런 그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가서 그 만주의 무송소학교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민족주의 교육기관인 화성의숙이라는 곳을 그 입학을 했습니다마는, 입학을 한 지 뭐 불과 몇 개월 안 돼서 그 자퇴를 하고 중국인들이 다니는 길림 용문중학교라는 곳으로 얼마 후에 다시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따라서 이 일가족 모두가 중국인으로 귀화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한국인들은 중국에서 재산 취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토지라든지 뭐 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취득할 수가 없으니까 뭔가 좀 사업을 한다거나 또 뭐 농사를 좀 지으려고 하면은 중국 국적을 가져야만 이런 재산을 취득할 수 있었기 때문에 김형직도 일가족 모두가 중국인으로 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에 김일성이 가입을 했습니다. 1929년인가에 가입을 했다고 그러는데, 문제는 바로 이 사람들이 중국 국적을 취득을 하고 중국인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인이 됐다는 것은 무엇이냐? 중국에 충성을 하는 국민이 됐다는 뜻이죠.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뭐 편의에 의해서 뭐 중국 국적을 취득하거나 또 뭐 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과연 이 사람들의 독립운동을 우리가 무엇으로 봐야 될 것이냐, 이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지금 임시정부 요인들이라고 하는 뭐 김구 선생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서 활동을 했는데 그분들 중에 누가 중국 국적을 취득을 했는지 우리는 이런 것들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외교 독립운동을 추진했던 이승만 박사는 끝까지 그 미국 국적을 취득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분이 원래 가지고 있던 대한제국 국은 일본에 합병이 돼서 없어졌고, 또 일본 국적을 취득하지도 않고 미국 국적을 취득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무국적자 신분으로 활동하라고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만은 어쨌든지 간에 끝까지 미국 국적을 취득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독립운동 과정에서 이 그 국적을 중국을 그 국적으로 취득했다는 사실은 많은 것을 우리가 그 생각하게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 중에서 중국 국적을 취득하고 중국인이 돼가지고 독립운동한 사람들이 과연 누구를 위해서 중국의 해방을 위해서 싸운 건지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싸운 건지 우리는 따져봐야 될 때가 이제는 왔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김형직은 민족주의적인 생각이 좀 강해서 그런지 그 민족주의적인 계열의 독립군에게는 뭐 약도 지어주고 치료도 해주고 뭐 활동비도 제공해주고 뭐 부자였으니까요. 그랬습니다만은 공산당 계열의 이런 독립군들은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공산당 계열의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야, 우리는 왜 안 도와주느냐 그래서 잡아다가 반동이라고 테러를 가했는데 그 테러의 후유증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졸지에 외국에 가서 아들 셋을 남겨놓고 아버지가 공산당에게 맞아가지고 죽는 바람에 이 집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때 화성의숙에 다니던 이 어린 김성주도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학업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했느냐? 무송일 때 그 마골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 폭력 집단에 가담을 해가지고 일종의 불량배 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느닷없이 1년 후에 1927년에 김성주가 학비가 비싸기로 유명한 중국인 사립학교인 길림 육문중학에 입학을 합니다. 알고 보니까 아버지 그 사망한 다음에 이 어머니 강반석이 중국인 공안대장에게 시집을 가는 바람에 중국인 양아버지로부터 학비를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 학비가 비싼 길림 육문중학에 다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이제 중국 인들이 다니는 이 학교에 다닌 것이 좀 창피하고 그랬는지, 북한 역사책에는 학비를 어떻게 댔느냐, 어머니가 삭바느질을 해서 아들의 학비를 댔다 이렇게 나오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강반석이가 중국 공안대장에게 시집을 가가지고 양아버지로부터 학비를 받아가지고 중국인이 다니는 학교에 다녀야 됐으니 이 어린 소년 입장에서 사춘기 소년이었던 김성주 소년이 얼마나 큰 마음의 상처를 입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때서부터 아주 심성이 비뚤어지게 돼가지고 문제아로 돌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서클에 가담을 하고 그 공산주의 서클에 가담한 것이 들통이 나가지고 체포령이 내려지니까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감으로 해서 이 김성주의 학력은 길림 육문중학교 2학년 중퇴에서 학업이 끝나게 됩니다. 바로 이 사진이 길림 육문중학교 다니던 시절의 김성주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길림 육문중학교에 가면 김성주가 앉아 있었던, 김성주가 공부했던 그 교실을 기념관으로 꾸며놨고요. 그리고 마당에다가는 이런 식의 그 동상을 세워놨습니다.
자, 이제 학교에서 이제 공산당에 가입했다가 도망을 갔으니 이제 갈 곳이 없어져서 어디로 갈까 고민하다가 장춘 근처에 이통현 고유소라는 곳에서 아주 조선 사람들을 뭐 독립운동을 한다 하면서 조선인들을 보여준다는 명목으로 그 사람들을 아주 갈취하고 있었던 이종락이라는 부대의 말단 대원으로 가입을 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서 뭐 무슨 뭐 살인, 폭행, 테러 이런 그 활동에 가담을 해서 뭐 체포령도 내려져서 도망도 가고 뭐 이런 생활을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뭐 그야말로 좀 깡패 생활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깡패 생활을 통해서 야, 이 공산혁명이라는 이름을 걸고 뭐 사람을 죽여도 뭐 테러를 가해도 재산을 뺏어도 모든 것이 정당화되는구나 하는 이런 이상한 그 논리를 이 청년이 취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위대하신 그 수령님께서 이런 시절에 가가지고 뭐 불량배 생활을 하고 깡패 생활을 하고 뭐 누구를 갈취하는 이런 생활을 한 게 이걸 그냥 놔두면은 창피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일성의 전기인 세기와 더불어에서는 바로 이 시기에 반동군벌에게 체포돼서 길림 감옥에 투옥되어 있었다. 이렇게 날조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 이종락 패거리들이 그 뭐 군자금을 마련한다는 명목으로 장춘의 부잣집을 강도짓을 하다가 이종락이 체포가 돼가지고 이게 자꾸 보니까 이게 조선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이 친구를 추방을 해가지고 신의주 감옥에서 재판을 받고 수감이 되는 바람에 이 이종락 일당이 와해가 돼버렸습니다. 바로 요 그 신문 보도가 그 당시에 이종락이 뭐 조선공산당 만주 그 지부 위원 이종락이 뭐 체포해서 압송돼가지고 뭐 신의주 감옥에 들어갔다, 뭐 이 강도짓을 한 이런 내용이 여기 보도가 돼 있습니다. 자, 이종락 일당이 체포돼가지고 이 부대가 와해되어 보니까 갈 곳이 없어진 이제 김성주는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돈을 뜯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마적들에게 가서 권총을 사가지고 무송으로 도망을 갑니다. 왜냐하면 무송에 자기 어머니가 중국 공안대장하고 같이 살았기 때문이죠. 무송에서 무엇을 했느냐? 자기 또래 또 친구들하고 작당을 해가지고 무장강도 생활을 했습니다. 권총이 있으니까요. 그래가지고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조선인 청년들이 작당을 해가지고 무장강도 생활을 하니까 중국인들로부터 이 조선 놈들은 다 죽여야 돼 뭐 이런 비난이 쏟아지니까 그 일대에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던 양세봉 장군이 지휘하는 조선혁명군이라는 이 독립군 부대가 있었습니다. 이 조선혁명군에서 이 한국인들에게 이 그 위신을 먹칠을 하는 이 김성주 일당을 토벌하기 위해서 10명의 대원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여관에서 자고 있는데 그 정보를 미리 알고 김성주 일당이 가가지고 10명을 권총으로 다 쏴 죽이고 도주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그 김성주는 완전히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무슨 무장강도에 뭐 깡패, 불량배, 뭐 살인범에 뭐 난리도 아니죠. 자, 이렇게 이제 조선의 그 독립군 부대 요원들 10명을 죽이고 도망갔으니 이 친구를 조선의 독립군들이 잡히기만 하면 죽이려고 아주 눈을 부릅뜨고 이제 찾고 다니겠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갈 데가 없어지니까 야, 우리가 좀 살 길이 뭐냐? 살려면은 우리도 뭐 독립군 부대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결의를 했다고 그래서 뭐 안도현의 양강구라는 데에서 모여가지고 뭐 항일 투쟁을 하기 위해서 뭐 결의를 했다. 뭐 이런 그 기록들이 있습니다만은 주장만 있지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없습니다. 요 당시에 뭐 그때 거기서 뭐 그 무장부대 생활을 했다. 사진도 있는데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찍은 사진인지도 모르고 이때서부터 뭐 동경연